안녕하십니까, 예의관 코박사입니다. 이번 제품 안내해드릴 제품은 2022-2023년형 탄소 매트인데, 기존에 이제 열선 방식 탄소 매트에서 면상발열체 탄소 매트로 바꿨습니다. 면상이 뭐냐? 기존에 저희 탄소 매트가 이제 열선이 만져진다고 하셔가지고 전체가 열판이에요. 그래서 이게 만지셔도 열선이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이번 제품은 엠보싱 도트지, 그 다음에 도트지 위에 8온스 솜 위에 다시 면상 발열체를 올리고 그 위에 4온스 솜을 대가지고 만들었는데, 이 제품의 장점은 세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접어서 쓰는 건 안 좋은데 어떤 제품이든지 세탁이 가능하고 이렇게 말아서 보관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기존에 저희 열선 방식 같은 경우는 초음파 고주파 접착을 하면은 접착이 떨어지면 열선이 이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세탁을 하지 마셔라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이 탄소 면상 발열체 같은 경우는 그냥 세탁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은 열선이 1cm 간격으로, 1cm가 아니네, 2cm 간격으로 촘촘하게 있기 때문에 훨씬 따뜻함을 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선 방식 같은 경우는 보통 5cm씩 이렇게 열선이 깔려 있는 반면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탄소 섬유로 열을 내는 건데, 이게 열선이 더 촘촘하게 배열이 되어 있고 열선이 만져지지가 않습니다. 탄소 섬유가 원래 러시아 우주비행선인가 과학자들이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거 열선 방식 같은 경우는 저 예전에도 안내를 해드렸지만 타사 제품들 같은 경우는 열선이 3600가닥이 탄소섬유가 꼬여가지고 열을 발생한다고 이렇게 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저희 거는 선 한 가닥입니다. 한 가닥인데 한 가닥이 이렇게 스프링처럼 꼬여 있어요. 꼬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접었다 폈다를 수천 번을 해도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선이 3600가닥, 5000가닥 이렇게 있는 제품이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이렇게 자주 하다 보면 선이 하나, 둘, 세 개씩 끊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에서 국부 발열이 발생을 할 수 있어요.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쁘다, 그거는 소비자들이 판단할 건데, 코보 제품은 안전하다는 겁니다. 열도 잘 나고 안전하고 세탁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공동구매 할 거고요. 소비 전력은 450W입니다. 이상입니다.